자, 재영솔루텍 주봉 보고 있는데요. 역시나 첫 번째 매물대 어디죠? 여기입니다. 지금 가격대네요. 지금 가격대인데 여기를 벗어나려고 지금 시도 중입니다. 자, 첫 번째 매물대 여기, 두 번째 매물대 어디죠? 여기입니다. 그죠? 근데 매물대만 보고 있으면 그러면 여기에서 움직일 게 맞아요. 다행히도 아래쪽에 지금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자리에 매물대, 큰 매물대를 아래쪽으로 말고 위쪽으로 벗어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뚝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매물대 해석하자면 그래요. 자, 두 번째, 예전에는 삼천팔백 원까지도 올라갔었던 종목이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에 최고점을 찍고 나서 뚝 떨어지더니 이후에는 계속 떨어지는 모습만 보였다. 코로나 때 바닥을 찍었고요. 어, 바닥 찍고 나서도 많이 회복을 못했네요. 음, 얘는 뭐 기준선 뭐 요런 거를 추, 기, 기준선이나 뭐 추세선 요런 거 될 만한 걸 한번 그려보려고 해도 그려지는 게 없어요. 그려지는 게 없어서 음, 그냥 보겠습니다. 선 하나 그려주, 그려주자면 서운하니까 요 정도 하나 그려볼 수 있겠고요. 자, 이제 가까이 놓고 보자면, 자, 지금 주봉상 이평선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평선들. 그동안 가격이 워낙 낮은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주봉상의 장기 이평선 백이십, 육십, 이십 이평선마저도 아래쪽으로 방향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육십 이평선이 완만해지더니 살짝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각도를 꺾고 있죠. 그 다음에 이십 이평선은 진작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었고요. 백이십 이평선 완만해지고 있습니다. 그쵸? 아, 이제 슬슬슬슬 상승 흐름으로 바꾸려고 하나, 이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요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제가 이평선 관련해서 요런 거 말씀드린 적 있죠. 이평선이 각도를, 특히 이십 이평선이나 육십 이평선 각도를 완만하게 이렇게 세우고 각도를 꺾고, 그리고 다시 각도를 위로 바꿀 때, 바꿀 때 가격이 위로, 위로 치고 올라와서 여기에서 닫고, 닫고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요런 게 주-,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그런 걸 기대해 볼 수가 있겠어요. 요렇게.
이평선, 이십이평선이 지금 요 빨간 선인데 요렇게 올라오고요. 가격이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그러면서 육십이평선 이렇게 각도 꺾고, 그리고 나중에 여기서 조정받다가도 육십이평선 지지받고 또 올라가는 모습. 요런 모습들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그 각도를 꺾, 꺾는 초창기다. 주봉상은 그렇다. 주봉상은. 주봉상은 초창기로 보이고요. 혹시 장기 투자를 노리시는 분들 이런 종목 한번 보시면 좋아요. 어떻게 보냐면, 자, 최고점, 최고점은 모르겠고 한 삼천팔백 원까지도 찍었던 종목인데 그동안 후두두두 깠어요. 이때 재무 상태를 한번 보세요. 영업을 잘하는 회사인지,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인지, 사업의 규모가 혹시 일을 못해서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보세요. 봤는데 어? 별 문제는 없는데? 시장에 별 문제는 없어. 어, 회, 회사상의 뭐 재무적인 뭔지, 뭔가 문제는 없어. 빚이 갑자기 늘어났다거나 뭐 영업을 잘 못한다거나 이런 문제는 없어. 근데 주가는 여태 바닥을 치고 있었어. 그런 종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이 종목을 지금 재무적인 상태를 파악을 해보니까 그런 상태더라 라고 한다면 여기, 여기를 바닥 찍고 이렇게 완만하게 여기를 바닥 찍고 앞으로 상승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도 괜찮은 종목이다. 장기 투자 종목 고를 때 이런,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장기 투자는요, 결코 한쪽만 면만 보고 종목을 찾아서는 안 돼요. 기본, 제가 기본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있지만, 어, 장기 투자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이 병행되어야 맞습니다. 회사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봤을 때, 어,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요런 종목, 요런 모양의 종목, 요런 모양의 종목을 재무 상태를 한번 파악하고 최근의 영업 흐름을 한번 파악해서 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단기 중기, 단기 중기로 지금부터 이제 봐드릴게요. 지금부터 볼 건데, 어, 주봉상은 머리 위에 제가 선을 하나 그었잖아요. 요 선을 긋기, 요 선 이전에 최근에 고점을 뚫는 것부터가 첫 번째 숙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상승을 하다가 떨어지고 나서 조정받나 싶은데 여기 전 고점 근처까지도 못 가서 지금 갑자기 큰 음봉이 나왔어요. 그죠? 이거는, 어, 결코 좋은 신호는 아니다. 전고점까지도 못 갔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래서, 어, 전고점을 뚫는 게 첫 번째 같다. 지금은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닌 것 같다. 어디에선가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와, 나와줘야 되겠다. 가장 가능성이 있다면 이십이평선 정도가 되겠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주봉상만은 알 수가 없고요. 일단 일봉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여하튼 혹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 준다면 여기 천사백삼십 원 요 자리에서는 한번 저항받을 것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근처에서는 분명히 저항을 한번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런 사실들을 기반으로 일봉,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문제예요. 요게 여기를 좀 다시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서 뚫고 올라가 주면 더 좋고 더 thank you고. 그런데 올라가다가 실패했어요. 삼 일. 삼 일 동안 쭉쭉쭉쭉 빼버렸네요. 그리고 이틀 동안 월화수 삼 일 동안 빼더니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여기를 버텼네요. 버티기 했어요. 버티기. 다, 좀 다행이기는 한데 버티기 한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올라가 줘야 되는데 얘는 버티기 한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겠다. 다음 주에 좀 불안불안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열배 주식님 이거 재영솔루텍 갖고 계시는 걸까요? 어, 안 갖고 계시는 거라면, 어, 지금은 조금 가격이 높지 않을까. 바로 아래에 보면, 바로 아래에 보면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있죠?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있죠? 이 이평선 근처에서 사보는 건 괜찮습니다. 여기에서 지지받을 거를 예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갖고 계시다면 요 이평선 근처에서 한번 사보시고, 이평선이 천 원이죠? 천 원입니다. 천 원 근처에서 천 원 가까이에 오면 한 번씩 조금씩 조금씩 사봤다가 반등해준다 그러면 그때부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 반등해준다 그러면 전고점, 바로 최근의 전고점 천이백사십오 원, 그 전에 천백구십 원, 여기 천백구십 원짜리, 천이백사십오 원짜리 거기를 뚫고 올라가는 걸 봐야 돼요. 아, 열배 주식님 이거 갖고 계시는 거예요? 평균 단가 얼마세요? 그런데 여기를 지지받을 걸로 예상을 하고 이평선 근처 천 원 근처에서 샀는데 안 지켜주더라. 그럼 바로 털어야 되겠죠? 아, 익절을 못 하셨어요? 여하튼 그래요. 지금 지금 최근에 월, 화, 수 빠진 게 너무 안 좋은 모양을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목금 더 안 빠지긴 했지만 여기를 지켜준 거, 어, 여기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이 가격대를 지킨 거, 요것도 결코 좋은 모습은 아니다. 다음 주에 좀 더 빠질 수 있겠다. 빠진다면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보셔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를 지지해줄까? 라는 기대감으로 여기에서 한번 사볼 법하다. 가지고 계시다면, 손절을 못 하셨다면, 익절이나 손절을 못 하셨다면 여기에서 지지해줄 걸 기대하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지를 못 해준다, 뚫고 내려가더라, 당연히 손절해야 되겠죠. 뚫고 내려가잖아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일단 최근의 최저점 여기 오월 이십오일의 최저가 구백육십 원, 구백육십 원까지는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얼마에 가지고 계시는지는 모르지만 더 떨어지면 많이 힘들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천팔십이시면, 어, 지금 마이너스로 전환하셨네. 일단은 천 원 깨지면 안 좋겠다. 천 원, 천 원에 지금 이평선 있으니까 이평선을 지지받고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거기까지만 보시고요. 천 원 깨지면 일단 손절. 그 다음에 구백육십 원 선 여기를 지지하, 지지해주는지 다시 한번 보시고, 그렇지 않다? 그럼 거기도 짧게 손절. 천 원, 구백육십 원 요렇게 두 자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 원짜리를 지지해 주잖아요. 그러면 위로는 첫 번째 천백구십 원, 두 번째 천이백사십오 원, 거기까지도 다 뚫고 올라가더라 그러면 주봉상의 아까 천사백삼십 원, 여기에서는 한번 저항받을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영솔루텍도 요정도 볼게요.